어려움의 문제가 꼭 하나 풀리시겠다. 급전이라든가 이런 원활한 흐름들이 어딘가에서 꼭 빛이 되어서 들어온다. 아픈 것이 호전이 된다. 말싸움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특히 여자분들이 더 그렇다. 주변의 사람을 자칫하면 뺏길 수가 있습니다. 억울할 일을 당할 수 있다. 조금 답답하다. 이런 것들은 조금 있는데요. 바로 상황이 역전됩니다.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토끼띠 여러분, 또 음력 일, 이, 삼월 또 이렇게 운세를 마련하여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또 토끼띠 여러분들은 올해 천을귀인이 이렇게 있다라는 말, 함께한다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천을귀인이란 또 이렇게 하늘의 도움을 받는 기운이고 어떠한 불운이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피할 수 있다라는 또 기운이기도 합니다. 지금 뭐 물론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힘드신 분들도 있고 또 이렇지만은 이제 좋으신 분들에게는 더 좋은 기운, 노력 이상의 대가보단 조금 더 플러스 되어서 들어오는 기운도 있지만 지금 뭔가 어려운 문제에 난관에 부딪혀서 해결의 실마리가 꼭 필요하신 분들도 이 천을 기운의 운에 있어서는 또 내가 그 부분을 또 이렇게 풀어나가고 도움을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자, 좋은 자 둘 다 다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함께 하니 우선 거기에 대한 또 희망을 가져보시고요. 또 그 기운이 동착되는 또 이월에 정월, 이월, 삼월 같은 기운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 이 기운에 초에 조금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주변과 척지지 말고 이 좋은 해가 정초부터 들어오니 분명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프셨던 분들, 나이 드셨던 분들, 이럴 때는 귀인이라고 했잖아요. 병을 알리셔야 명의도 만나고 또 약도 소개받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프셨던 분들이라면, 몸이 또 곤곤했던 나이 드셨던 분들이라면 이때는 명의를 만나기 위해서 병도 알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물다섯 살입니다. 기묘생. 어, 기묘생 여러분들, 이제 자리 이동 아님 변동이 조금 들어오는데요. 기존에 내가 만약에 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떤 학과에 조금 있었다. 근데 어떤 이제 전공을 바꾸고 싶다. 아니면 내가 기존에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아니라 내가 미래적으로 조금 아니, 앞으로 내가 내 적성상 무언가 하고 싶다. 이런 동기부여들이 조금 생기는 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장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도 조금 변동을 하려고 하고, 아니야, 지금 있는 직장에서는 내 대우가 정말 아닌 것 같아.
이건 좀 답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다 나은 자리로 자꾸 내가 가려는 마음, 이동, 변동이 조금 듭니다. 그러다 보니 요런 것들, 요런 운이 들어올 때는 대부분 조금 갈등이 심해지고 너무 어렵게 얻은 자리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조금 이렇게 요 나이대 분들은 조금 많이 움직이세요. 근데 그 움직임이나 경험들이 결국 사람들을 하나하나 성장시키는 거잖아요. 뭐든지 움직이고 행동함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마음이 들었을 때는 과감히 내가 나에게 좋은 게 어떤 건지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셔서 좋은 방향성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시기가 암만 이렇고 직장이 없다 하더라도 자꾸 내 스스로 좋은 곳으로 가려고 움직이셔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토끼가 두 마리죠. 두 마리면 또 싸우기도 해요. 토끼들 싸우면요 참 즐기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말싸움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특히 여자분들이 더 그렇다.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척지는 일이 없도록, 또 내가 이 좋은 해운년에 저 안 좋은 기운으로만 쓰면 좋은 것은 왔다가도 스쳐갑니다. 왜냐면 여기에 묻혀버려서요. 그래서 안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는 건 정말로 갖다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피하고 가셔야 되니까 명심하세요. 내가 삼월 달까지만 친구들하고 안 싸울란다 라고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른일곱 정묘생 여러분, 어, 정묘생 여러분들은요, 조금 억울한 것 같은데 어쨌든 바로 풀려요. 왜 토끼띠 좋다면서 안 좋은 소리 하려 그래? 이럴까봐 <laughs> 제가 뭐 겁먹어서 빨리 말했습니다. 그래서 정월에 또 이렇게 금, 이제 십이월 달, 임인년 십이월 달에 거쳐서 정월에 들어오는 기운이 약간 억울할 일을 당할 수 있다. 내 말이 안 먹히는 시기이다. 조금 답답하다. 이런 것들은 조금 있는데요. 바로 상황이 역전됩니다. 역전돼서, 아, 내가 그때 오해했어 친구야. 어, 뭐 직장이면 이제 직장에서도 내가 그때 조금 잘못 봤어요. 미안해요. 아니면 엄마도 나랑 어떤 이렇게 뭐가 있었는데, 야, 내가 오해했다. 야, 화내지 말아라. 이렇게 분명히 안 좋았던 인간 간의 관계에서 바로 이렇게 상황이 역전돼서 화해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정초부터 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다 내 편이 돼서 역전이 되어서 나를 잘했다, 네 마음이 그랬구나 라고 저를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이런 시기가 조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인간 간의 관계가 이, 삼월이 되면 참 사람으로 인해서 웃을 일도 많고 즐거울 일도 많고 인정받을 일이 조금 많다. 물론 재물도 이때는 길한 운이다 보니 내가 영업을 하던 또 자영업을 하시던 직장인 분들은 조금 다르죠. 월급이니까. 이렇게 될 때에는 나를 괜찮다 잘했다 하는 기운들이 인덕에 따라 붙다 보니 하시는 일적에서도 개인적인 소득을 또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성과가 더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묘생 여러분들도 초, 처음에 초반 딱 정월 초입에만 조금 안 좋은 기운이 있고 이 삼월은 금전이고 또 인간간의 귀인의 덕도 또 붙어 있으니 잘 애용하시길 바라고, 토끼띠 여러분들은 다 구설은 내년에 조금씩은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마흔아홉 을묘생 여러분, 어, 이제 사람이 재산이다. 아, 이분들은요 바쁘기는 되게 바빠요. 하는 일도 바쁘고 뭐가 이렇게 바쁜지, 노시는 분도 왜 이렇게 바쁜지, 진짜 토끼가 팔짝팔짝 뛰어다니는 것처럼 바빠요. 정말 왜 이런지 바빠요. 쓸데없이 바빠요. 아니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직장 내에서도 왜 이렇게 내 일이 많아졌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없으면 이 일을 못하나 봐요 하는 것처럼 오지랖 넓게 일이 조금 많아지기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우월감이라는 게 쌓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만 해결할 수 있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이런 약간 오지랖도 있고 바쁘다 보니까 우월감이 생겨서 사람을 조금 무시하거나 내려다보거나 아니면 좀 쓸데없이 잔소리를 많이 하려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금전적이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좋아지고 바빠지지만 나도 모르게 그 토끼띠 분들 중에 자기 기운이 제일 강한 분들이 마흔아홉 살 이제 을묘생이다 보니 좀 내가 이렇게 위인 것처럼 자꾸 사람을 가리키려고 하고 잔소리를 하려고 해서 주변의 사람을 자칫하면 뺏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말을 조금 아끼세요. 음, 내가 알아도 나중에 이제 좋게 조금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서 일러주더라도 가리키는 것도, 아, 지금 내가 가리키는 걸 조금 너무 쌀쌀맞게 가리키지 않았나? 아, 내가 안다라고 내 말이 다 정답인 것처럼 말하지 않았나? 이렇게 해서 말에 조금 생각을 조금 하시면서 주변의 사람들을 조금 너무 척지지 않고 또 이럴 때 인간관계에서 또 사람과 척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근데 하지만 어찌됐든 금전이나 하시는 일에는 바쁨, 동서남북으로 조금 분주한 흐름이 들어온다. 그러니 좋은 게 잘 쓰시고 주변 사람들 관리만 조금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일 세 계묘생 여러분, 아이고, 이런 분들을 보고 어, 얼음물이 조금씩 녹는다? 아니면 우리가 옛날에 그 명주꼬리 실타래 풀리듯이라는 말을 하죠. 그래서 어려움의 문제가 꼭 하나 풀리시겠다. 집안에 어떤 내가 너무 끙끙 앓고 있던 어려움이 뭔가 실마리가 주변의 형제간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동료라든가 또 이렇게 한 달에 걸쳐서라든가 누군가의 도움으로 집안 진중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는 꼭 풀어나가고 가신다, 풀어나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야, 이게 하늘의 덕인가? 야, 나한테도 이런 재수가 지금 왔나? 하는 것처럼 약간 벅찬 느낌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이 나이대면 뭐 가정이야, 뭐 또 집이야, 자식이야, 직장이야, 건강이야, 또 이렇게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분명 뭐가 하나가 풀리니 그 좋은 기운, 이것도 감사하다라고 받들으셔서 또 나머지 기운들도 차츰 차츰 하나씩 또 풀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이제 직장이나 직장은 대부분 이제 퇴직을 하신 분들이 많지만은 그래도 조그맣게 이제 몸담고 일하시는 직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이나 영업 하시는 분들도 또 이렇게 내가 뭐 급전이라든가 이런 원활한 흐름들이 어딘가에서 꼭 빛이 되어서 들어온다. 그러니 좀 사방에 나를 알리시고 또 주변에 발걸음 하셔서 또 내 스스로 그걸 찾으러 다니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근데 남자분들은요, 간이나 약간 피로도가 조금 많이 쌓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사가 이렇게 행동하고 나서야 될 때에 만사가 귀찮아지고 자꾸 무기력해질 수 있다. 이게 되겠어? 나도 모르게 가라앉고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으니 조금 간, 담 이런 쪽으로 조금 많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미리 검사, 뭐 간 수치라든가 검사를 조금 해보시고요. 이럴 때는 또 좋은 기운을 받아서 즉각적으로 행동을 하시려면 다 뭐니 뭐니 해도 필요 없고 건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약도 한번 또 이렇게 평소에도 이렇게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또 눌리시는 분들이라면 이때는 내가 운바꿈으로 약도 한 재 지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삼 세 이제 신묘생 여러분, 신묘생 여러분 이제 아픈 것이 호전이 된다. 아이고, 내가 그렇게 아팠는데 이 약 저 약을 먹어도 안 되더니 왜 갑자기 이렇게 요즘 몸이 나아졌어. 여보 괜찮아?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요즘은 좀 괜찮네? 이렇게 병이 호전이 된다. 그러니까 좋은 기운, 나의 기운을 만나다 보니까 언제 이렇게 뭐 특별한 명약을 쓰지 않았는데도 몸이 조금 호전되고 잠자리 일어날 때도 개운하고 뭐 무릎이나 허리가 통증이 심했는데도 아, 조금 요즘은 괜찮네, 웬일이야, 이 소리들이 좀 들린다. 그리고 많이 아프셨던 분들은 주변에 알리시면서 이렇게 거기를 가봐, 거기가 너무 잘하더라, 어, 거기 침 맞고 나왔어, 이런 말들처럼 진짜 명의를 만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병을 알리셔야 돼요. 알리시려면 코로나라서 뭐 이제 사람 간의 교류는 많지는 않지만 어디 가서든 어디서 운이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꼭 내가 어디가 아픈데 어디 좋은 데 없어? 이렇게 한마디씩이라도 던지셔서 그 명의를 꼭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운이 약간 이렇게 셍하고 뻗는 기운이다 보니 이분들한테는 자식으로 또 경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식이 아이고 이제 내 자식이 어려운 고비를 넘겼다더라, 아니면 이번에 어디로 또 진급을 했다 하더라, 어디로 갔다 하더라, 숨통이 트였다, 자식으로 인해서 숨통이 트였다, 이런 경사가 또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좋은 시기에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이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토끼띠 여러분 음력 일, 이, 삼월 운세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운기가 들어올 때 또 많은 덕 받으셔서 이천이십삼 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럴 때에는 어디에서 도움이 들어올지 모르는 법입니다. 그러니 안 좋은 일이 있으시거나 또 이제 주변에 상을 당했거나 이러면 또 좋은 운기도 조금 덮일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사람 인간지사 죽고 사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니 또 인간 치레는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래도 운이 좋은데 혹시나 갔다 와서 나한테 꺼려질 수도 있고, 그러니 요렇게 상문이 겹쳤다거나 안 좋은 일이 겹쳤다거나 집안 진중에 어려운 문제가 생겼다거나, 하지만 병은 알리라 했고 누구한테 말을 안 하고는 했지만 참 남사스럽고 말하기 뭐한다 하거나, 이런 것들은 또 저희와 같은 선생님들 만나셔서 이러한 답답한 하나 같은 이런 조그마한 부분도 다 풀고 편안히들 이천이십삼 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영암의 선화보살이었습니다.